내 운은 왜 이래? 내 운명 왜 이따위야? 나는 아무리 해도 안 돼. 쟤는 무슨 혜택 받았어? 쟤는 왜 저렇게 잘 돼? 왜 저래? 나만 왜 이래? 이렇게 한탄하지 마시고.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람이 이제 갈 길을 잃어버린다고 하나요? 살다 보면은 이제 내가 이제 잘 살고 있는 건가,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건가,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이제 갈피를 못 잡는 때들이 있잖아요.
음.
그런 분들께 조금 조언을 주신다면.
보경당의 운명 이야기를 감독님과 찍은 지 거의 햇수로 이 년이 넘어갔잖아요.
그렇죠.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에요. 감독님이 많은 선생님들과 한 거에 비하면 보경당의 운명 이야기는 여러분들한테 인생의 지팡이가 되는 채널이 됐으면 좋겠고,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딛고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채널이었으면 좋겠다, 이 마음으로 찍었는데, 반대로 내가 내가 힘들었거든요. 최근에. 저도 사람인지라 마음이 어디로 갔냐면 나는 누구인가로 갔어요. 나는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나는 도대체 무엇일까? 무엇 때문에 무당의 길을 걷고 있고 무엇 때문에 이 길을 하는 나는 누구인가? 이거를 사유를 굉장히 오랫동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운명 이야기를 찍으면서 나는 공황장애에 시달렸고, 나는 우울증에 시달렸고, 대인기피증이 있었고, 앞에 나설 용기가 없었고, 영상을 찍을 때조차도 사실은 위축돼서 찍었던 점도 많아요. 우왕청심환에 뭐 여러 가지 먹고 막 이렇게 찍었었던 시절이 엊그제 같기는 해요, 감독님.
맞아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는 않은데, 내가 운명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 죄송하지만 내가 말하고 내가 치유받은 것 같아. 이 운명 이야기는 나한테 치유의 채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갈 길을 잃고 힘드시고 어떤 어려움에 봉착해 있든 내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표가 되고 희망이 된다면 어떤 이야기든 마음의 준비를 갖추고 할 이유가 있고, 그 이유 속에서 여러분들이 인생의 의미를 찾아가신다면 나는 좋은 채널을 만들고 싶다라는 강력한 마음은 있어요. 근데 내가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생각해봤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힘드시다면 저처럼 나는 누구인가를 생각해봐야 돼. 내가 무엇인가를 생각해봐야 돼. 근데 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있는 자이기도 하지만 신이 보내준 자이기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과 신과 소통할 수 없는 중간자의 역할이지 신은 아니거든요. 이 속에서 나도 인간의 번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귀가 달렸기 때문에 귀가 얇았었고, 입이 있었기 때문에 입을 떠들 수밖에 없었어. 그런 내가 객관적으로 내 모습을 바라보는 게 너무 괴롭고 힘들었어요. 그 시간 속에서 내가 내 채널을 처음에 찍었을 때부터 쭉 다시 봐온 거예요. 봐오면서 나는 이때는 이랬고 이때는 이랬고 이때는 이런 시절을 겪어갔고 이때는 이런 슬럼프, 이럴 때는 저런 슬럼프를 겪어갔는데, 운명이라는 건 우리가 바꿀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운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바꿀 수가 있습니다. 난 여러분들이 운이 개척해 나가는 사람들이 되길 원해요. 내 운명이 비록 그지 같을지라도 운을 바꿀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은 모든 거를 평화롭게 누리고 살 수 있어요. 그 운을 바꿔주는 채널이 보경당의 운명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운의 흐름을 알고 돈이 가져다주는 기운, 인간이 가져다주는 기운, 이런 기운을 내가 잘 알고 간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일에도 인생에 갈팡질팡할 일이 없어요. 근데 내가 좀 더 더 깊이 있게 꺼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 근데 아직 이게 끝나지 않은 이야기는 아직도 계속될 거잖아요. 그러면서 지금의 이 순간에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은, 보경당의 운명 이야기는 저를 찾은 것처럼 저는 저를 찾았거든요. 백 퍼센트 다 찾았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나는 이런 사람이었구나, 나는 이랬었구나라는 초심의 원리로 찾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어. 뭐 인생에 지금 내가 이거 가는 게 맞는 거야? 아닌 거야? 할 때 제 채널을 보시고 나를 돌아보는, 나는 누구인가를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책 중에는 나는 누구인가라는 책이 있기는 해. 인도의 라 마, 마진이신가? 그분이 쓰신 책인데, 나는 누구인가를 끊임없이 사유하는 사람은 성공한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너무 궁금했어요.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를 찾아서 기도를 끊임없이 다녔던 것 같아요. 일월 달부터. 감독님도 아시겠지만 제주도를 막 왕복을 하고 막 그냥 엄청 왔다 갔다 했어요. 내가 제주도가 가장 좋았고 가장 마지막 장소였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나를 찾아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저는 제주도에서 저를 찾아갖고 어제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힘드시죠? 경기가 이런 만큼 더 힘들 거야. 내 운은 왜 이래? 내 운명 왜 이따위야? 난 아무리 해도 안 돼. 쟤는 무슨 혜택 받았어? 쟤는 왜 저렇게 잘 돼? 왜 저래? 나만 왜 이래? 이렇게 한탄하지 마시고 진정한 나를 찾는다면 내 안에 갖고 있는 에너지가 다 있어. 그 사람만의 그릇이 있어. 지금 이렇게 내가 고통받는 건 내가 더 나아지기 위함이다. 그러면 이 고통받는 이 순간에 나는 한탄하고 살 것이냐, 아니면 뭔가를 향해서 걸어나갈 것이냐, 아니면 배움을 할 것이냐는 보경당의 운명 이야기 속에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참고 삼아서 앞으로 걸어나가시는 사람이 되시길 원해요. 멈추는 사람 말고. 근데 혜민 스님이 내가 그냥 하는 말이야. 모든 걸 소유하셨지만 <laughs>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란 책을 쓰셨잖아요. 근데 안 멈춰서 그분도 문제가 됐거든. 그러니까 <laughs> 문제가 되지 않으려면 여러분들은 지금 이 순간에 잠깐 멈춰서서 긴 시간이 필요하지 않아요. 조용하고 고요한 공간에 가서 내가 누구인가를 사유하고 오신다면 답이 없잖아요. 그럼 오늘도 답이 없음이야. 근데 내일은 답이 생길 수 있어. 매번 기도 갔다 올 때마다 답이 없음이었거든요. 근데 어저께는 답을 얻었어요. 그리고 나는 그동안 너무 얇은 사람이었구나라는 반성을 했어요. 반성을 하고 나니까 모든 시선이 내가 눈에 막이 끼어있던 게 막이 거쳐졌고 귀가 팔랑귀가 됐던 게 닫혀져 버렸고 내 입은 무거워졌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힘들면 제가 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나는 누구인가를 사유를 하시고 내가 눈이 호화로운 것만 쫓아갔는지 남의 것만 부러워하는 눈이었는지 또 남의 말을 너무 팔랑귀처럼 잘 들었는지 아니면 너무 안 듣고 내 고집 속에 있었는지 아니면 내가 남의 말을 너무 쉽게 했는지 아니면 이 말 속에 남을 비꼬는 말을 했는지 나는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행동 속에 하나하나에 찾아보신다면 원인은 나오고 분석은 돼서 여러분들의 운을 개척해 갈 수 있습니다. 보경당의 운명 이야기는 그런 채널입니다. 저도 그렇게 치유해 나가고 있어요. 이 순간에 여러분들한테 이 대화를 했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 대화 속에서 변하면 안 되는 거야. 또 변질하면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 순간을 기억하는 거죠. 내가 했던 이 순간을 처음으로 일기라는 거를 멈췄다가 다시 쓰게 됐어요. 쓸 수가 없었어. 머리가 시끄럽고 마음이 시끄러우니까 글이 안 써지기 시작을 하더라고. 뭔가를 적을 수가 없고 정신이 산만하다는 건 내가 갈팡질팡하고 있다는 거거든. 한 줄이라도 쓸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운의 흐름도 바꿀 수 있고 돈의 기운도 땡겨올 수 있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도 사랑을 이룰 수가 있고 우리는 모두 평화롭게 살 수 있습니다. 앞으로 보경당의 운명 이야기는 저도 치유하고 여러분도 치유해가는 채널로서 우리가 운명을 개척해 나가고 운명을 바꿀 수는 없지만 개척인 거야. 운을 바꿔가는 그런 채널이 되기를 저는 더 열심히 노력할 것이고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따라와 주셔서 진심으로 만 삼천이백 명의 구독자분들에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구독은 누르시지 않으셨지만 그래도 챙겨보시는 분들도 계시대요. 그분들한테도 감사합니다. 제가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저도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성장해 가는 동안 같이 같이 성장하기를 기도하는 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약속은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